자, 32번에 일단 주어진 단어로는 compound, 화합물, 그 다음에 accumulation, 축적이라는 단어가 주어져 있습니다. 가보자. Although you may put off going to sleep in order to squeeze more activities in your day, eventually your need for sleep becomes overwhelming and you are forced to get some sleep. 비록 여러분이 put off 할지 모르지만 했는데 put off는요, 미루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동의어로는 delay가 들어갈 수 있겠고 그 다음에 postpone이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미루다. 이 녀석들의 공통적으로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기 때문에 going to 이렇게 시작한 거야. 그래서 뭐야? 자는 걸 미루는 거네. 그렇지? 네가 자는 걸 미뤄. 근데 왜 미루냐면 squeeze 하려고요. squeeze. 그 다음에 여기 into랑 연결해 보면요. squeeze가 원래 이렇게 꽉 쥐어서 짜다 이런 의미 squeeze 아니니? 그치? 그러니까 더 많은 활동들을 너의 하루에 쥐어 짜 넣기 위해서야. 그렇지? 이렇게 잠들 수 없어. 나 더 해야 돼. 알겠어? 무슨 뭐 게임 더 해야 돼. 책 더 봐야 돼. 알겠어요? 인스타 릴스 한 30개는 더 봐야 돼. 막 이러면서, 알겠어? 예, 이러면서 짜 넣으려고 자는 것을 미루긴 해. 그렇긴 하지만 결국은 너의 뭐야? 이 수면에 대한 필요성이 어떻게 됩니까? 압도적이 돼버립니다. 수면에 대한 필요성이 압도적이 돼야 된다는 얘기는 이제는 그 필요를 내가 이겨내지 못해. 그치? 그렇게 되고 you are forced to. 자, be forced to 부정사가 나왔는데 원래는 이제 능동태로 쓰면 force 목적어 to 부정사인 거 아니니? 그치? 지금 force가 강요하다는 뜻이니까 목적어가 무엇 뭐 하도록 강요하다인 거죠. 그쵸? 그럼 수동태가 되면 네가 뭐 하도록? get some sleep. 약간의 잠을 자도록 강요받는다는 이제 직역을 한 거고, 예, 이게 be forced to는 수동태로 쓰이면 이렇게 하면 돼요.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Be forced to. 그러니까 네가요, 약간의 수면을 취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렇죠? 수면에 대한 필요성이 압도적이 돼버려요. 그렇게 돼버리니까 수면을 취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This daily drive for sleep. 이러한 일상의 이 욕망, 수면에 대한 욕망이 appear 한대요. appear. seem이죠. 그죠? Seems to be due to, be due to 이쪽에, 알겠어? 뭐뭐 때문인 것처럼 보인다가 되겠지. 그지? 근데 사이에 in part 들어갔으니까 부분적으로는 뭐 때문인 것처럼 보이냐? compound 때문인 것처럼 보인대. 화합물 때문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Known as Adenosine. 그지? 아데노신이라는, 그죠? Adenosine. 아데노신이라고 알려져 있는 어떤 혼합물, 그죠? 화합물 때문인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야. This natural chemical, 이 천연 화학물질이 build up 한대요. Build up 뒤에 봐봐. 목적 없지? 그럼 자동사로 뭐야? 쌓이다, 축적되다가 되는 거야. 알겠지? 쌓이다, build up. 예. 이 화학물질이 쌓입니다. In your blood, 여러분의 이 혈액 속에 쌓입니다. As time awake increases. 뭐 하면서? 시간이 증가하면서. 이게 얘를 꾸며주거든요. awake가요. 그래서 깨어있는 시간이 되는 거야. 알겠지? 깨어있는 시간이 증가하면서 어떻게 된다? 이런 천연 화학물질이 혈액 속에 build up, 축적됩니다. 쌓여요. 자, while you sleep. 여러분이 잠을 자는 동안, 이건 지만이 아니지. 아, 이건 딱 보면 알잖아. 그지? 잠을 자고 있는 동안 your body breaks down the adenosine. 자, 여러분의 신체가 break down이에요. break down이 뭐지? 분해하다잖아. 그치? 그 아데노신을 분해한대요. 분해한대요. 근데 얘들아, 여기 있잖아. 이거 while you sleep 있잖아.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해도 돼? 그냥 sleeping이라고 해도 될까 안 될까? 주절의 주어가 body야. Your body. 될까 안 될까? 건. 될까 안 될까?
돼요.
돼? 어? 주절의 주어랑 다른데? 주절의 주어는 your body잖아. 근데 여긴 you잖아. 돼, 안 돼? 돼. 그렇지. 돼. 알겠지? 왜냐면 원칙적으로는 주절의 주어랑 같은 주어를 종속절에서 생략한다지만 또 하나 뭐가 있냐면 문맥상 파악 가능한 주어라면 생략하고 분사구문 형태를 쓸 수가 있어. 알겠지? 그래서 while sleeping 됩니다. 예. 다음에 thus 따라서 this molecule, 이 분자가 may be 뭐일지 모른다. What your body uses to keep track of lost sleep and to trigger sleep when needed. 예. 이래요. 여기서 묶어볼까 이렇게? 그래서 따라서 이 분자가 뭐냐면 너의 몸이 사용하는 것일지 모른다는 거죠. 이것도 관계대명사 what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to keep and to trigger가 돼 있네요. 그렇죠? 부정사 병렬입니다. 그렇죠? Keep track of. Keep track of는 추적하다지. 그렇지? Lost sleep. 그 잃어버린 수면을 추적하기 위해서. 그리고 trigger sleep. 수면을 유도하기 위해서. 그렇지? 이끌어내기 위해서. When needed. 필요로 될 때. 여기 생략된 두 단어 집어넣으면 뭘 집어넣어야 돼?
Sleep is지. 그러니까 it is가 되는 거죠. 맞죠? Sleep is. 수면이 필요로 될 때가 되는 거야, 얘들아. 여기 it이 가리키는 게 수면인 거야, 수면. 이거 여기도 마찬가지잖아, 봐봐. 요 안에 이 what절에 주어는 your body야. 맞죠? Your body인데 이 body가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수면인 거야. 그치? 수면이 필요할 때 이 수면을 유도해내기 위해서 네 몸이 사용하는 것일지 모른다는 거야. 이 분자가. 이 아데노신이 그러니까 어떤 수면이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를 결정하는 어떤 일종의 척도가 되는 거겠죠. 몸속에서. 자, an accumulation of adenosine and other factors. 이 아데노신의 축적과 그리고 other factors, 다른 요인들이 might explain, 설명해 줄 겁니다. 뭘 설명하냐? Why, after several nights of less than optimal amount of sleep, you build up a sleep debt that you must make up by sleeping longer than normal. 자, 이 점을 설명해 줄 거래요. 요 why는 의문 부사 why라고 그냥 하고 해석하자. 왜 주어가 동사하는지 알겠지? 그리고 부사구가 먼저 하나 있네요. 이만큼, 그지? 부사구 이만큼 있습니다. 여러 날 이후죠. 뭐의 여러 날이죠? Optimal amount. Optimal은 최적이란 뜻이지. 그치? 최적의 양, less than, 이하네요. 뭐에? 수면의 최적의 양 이하의 여러 날 이후. 되게 딱딱하게 해석했지만 뭐 내용은 쉬운 말이죠? 그렇죠? 며칠 동안 그러니까 뭐야? 적절한 양의 수면을 취하지 못한 거야. 며칠 밤 동안. 그치? 그 이후에 you, 너는 build up 해요. 이번에는 build up 뒤에 목적어 있어. 그지? 네가 뭐 하냐면 수면 빚을 build up 해요. 축적시킨다. 쌓아 올린다는 얘기죠, 이번에. 그치? 수면 빚이 쌓인다는 얘기야. 예, 어떤 네가 must make up, make up 해야 되느냐. Make up. Make up 무슨 뜻일 것 같아? 화장하다는 아닐 거 아니야. 졸리니까 화장해? 예? Make up 뭐야?
사랑하다.
여기서는 보완하다, 보완하다. 알겠지? 보완하다. 이해되니? 예. 그러니까 네가 보완해야 되는, 뭐함으로써? 보통 때보다 더 오래 잠을 잠으로써, 그치? 보통 때보다 더 오래 잠을 잠으로써 보완해야 되는 그러한 수면 빚을 네가 sleep, 저기 막 build up, 축적하는, 축적하다인데 여기 아까 why 있었으니까 왜 그걸 축적하는지를 설명해 줄 거라는 거지. 아시겠죠? 예. 아니면은 이 why를 관계부사로 해석해도 돼. 관계부사로. 무슨 얘기냐면 사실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들어봐. 그러니까 why가 의문부사로 쓰이거나 관계부사가 쓰이는데 관계부사 쓰일 경우에는 이제 선행사가 생략된 관계부사. 알겠지? 로 쓰이게 되면 이러나 저러나 뭐예요? 명사절인 건 똑같아요. 명사절인 건 똑같은데 해석의 차이가 살짝 있을 뿐인 거지. 그렇지? 의문부사절이면 뭐야? 왜 하는지가 되고요. 관계부사면요. 하는 뭐예요? 이유가 되는 거죠. 그렇죠? 왜 하는지로 해석하면 의문부사절. 하는 이유로 해석하면 관계부사절이거든요. 예. 근데 그건 니네가 그냥 결정하면 돼. 둘 중에 하나를 해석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because of such built-in molecular feedback. 자, 뭐 때문에? built-in 하면 뭐냐 이게? 내재 된이죠. 그렇죠? 본래 갖추어져 있는. 예, 무슨 글자야 이거? 어느 나라 글자야? 어, 참나. 자, 내재된. 예, 그러한 내재된 분자 피드백 때문에 you can't become accustomed to. 자, be accustomed to, be used to. 무엇 무엇에 익숙하다. 근데 become이니까 익숙해지다. 아니, 자, 네가 익숙해질 수가 없어. 자, 이 to 뭐요? 이 to. 근데 이 녀석도 이것도 전치사 니께 뒤에 뭐 왔어? Getting 동명사 왔습니다. 맞죠? Getting less sleep than your body needs. 예. 그러한 내재된 분자 피드백 때문에 여러분은요, 익숙해질 수가 없습니다. 무엇에 익숙해질 수가 없느냐? Getting less sleep. 수면을 덜 취하는 것에 익숙해질 수가 없대요. 뭐보다요? Than your body needs. 네 몸이 필요로 하는 것보다. 그치? 네 몸이 필요로 하는 것보다 더 적은 수면을 취하는데 익숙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결국은요, lack of sleep, 수면의 부족이라는 것은 catches up with you, 여러분을 따라잡게 돼 있다. Catch up with가 따라잡다야. 알겠지? 예, 수면의 부족은 여러분을 따라잡아요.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야, 이 글이요. 수면 부족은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보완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알겠어요? 부족한 수면은 위에서 언급한 이거 되게 유명한 단어거든요. Sleep debt요. 알겠죠? 수면 빚이라는 말이 있어. 알겠지? 여러분이 우리가 보통 그런 거 있잖아. 하루 평균 수면 시간, 여러분 기준으로 하면 7, 8시간은 잠을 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지금 그렇게 자는 사람 있어요? 없지? 그지? 내가 고등학교 때 약간 그때도 약간 old한 말이긴 했지만 그때 사당오락이란 말이 있었어. 사당오락. 사당오락. 뭔지 알아요? 4시간 자면 붙고 5시간 자면 떨어진다. 어디 지금 고3 새끼가 5시간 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4시간. 그러니까 그만큼 공부를 해야 된다는 그런 말로 해서 예, 그런 게 있었는데 사실은 이렇게 그렇게 하면 다 뭐예요? 다 빚쟁이야. 그지 않냐? 여러분들 지금 다 빚쟁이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나는 이런 거 있자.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 빚을 털어낸다. 나는. 이 중에 있어요? 어, 있어요? 어, 잘하고 있구만. 잘하고 있는 거예요. 털어내셔야 돼요. 빚이 쌓이면 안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지? 털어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좀 가지세요. 주말일 수밖에 없겠지, 보통. 그치? 평일에는 늦게까지 뭐 학원 갔다 집에 가서 그치? 뭐 정리하고 씻고 뭐하고 하면은 잠을 자는 시간이 하루에 6시간 자는 사람 있어요?
6시간 잔다. 오, 잘하고 있네요. 아, 잘하고 있는 거야. 그게 뭐 이상한 게 아니라 그만큼 잘 이렇게 자기 스케줄을 잘 정리해서 하고 있다는 얘기잖아. 그치? 근데 쉽지 않잖아. 이제 보통 5시간, 4시간일걸? 그게 또 뭐냐면 억지로 내가 잠을 못 자다도 있지만 아까 나왔지만 뭐예요? Squeeze your activities into your day. 그죠? 안 돼. 릴스 더 봐야 돼. 침대 쳐 누워가지고 안 자고 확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1시간, 2시간 또 가면 그 수면 또 빛을 쌓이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 그래 쌓였다 치자로. 그러면 그걸 갖다가 주말 같은데 좀 이걸 해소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지. 늦잠을 좀 더 잔다라거나 아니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잠을 자면 되죠. 내 생각엔 낮잠은 거기에 들어가. 낮잠은요, 달콤하죠. 낮잠 진짜 달콤하잖아. 한 30분만 자도 확 뭔가 되게 막 뭐지? 뭐라 상쾌하죠. 왜냐면 수면의 질이 좋거든. 낮잠은. 그러니까 30분을 잤는데 그냥 평상시 한 2시간 잔 느낌인 거야. 수면의 질이 좋아서. 그렇게 하면은 또 좀 더 효율적으로 또 해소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주말에 그런 시간을 좀 만드세요. 알겠죠? 평상시보다 일찍 잔다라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지? 그러면 거꾸로 한 주말에는 뭐 한두 시간 더 늦게까지 잔다라거나 아니면 중간에 낮잠을 잘 시간을 좀 만들어 온다라거나 해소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좋아요.